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. 이번에 볼 게임은요, 미니골프라고 하는 게임인데요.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골프를 치는 게임인 것 같은데요. 오, 골프를 어떻게 칠까요? 로블록스. 오, 이렇게 해가지고 공을 땅! 오, 세상에 이게 골프라고요. 안 돼요. <laughs> 뭐야, 두 명밖에 없어? 일 대 일이란 말인가? 뭐지? 한 번밖에 안 했는데 한 번에, 아, 한 번에 넣어야 되나봐요. 세상에, 이거 한 번에 넣어야 된다고요? 이걸 어떻게 한 번에 넣어? 오, 정말 미니골프구나. 정말 미니골프예요. 왜 나 아이디가 이래? 아, 내 거랑 아, 겹쳐져 있는 거구나. 뒤로 엄청 당겨가지고 파워! 파워! 오! 내가 먼저 넣어야 돼. 내가 먼저 넣어야 돼. 아하, 나한테 부딪혀서 절로 돌아가 버렸고. 아! 왜 골로 가? <laughs> 어, 이상하네. 뭐지? 이쪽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? 아, 방향키 여기 땡긴 쪽으로 가는 거군요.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, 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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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예! <laughs> 예! 넣었다, 넣었어, 넣었어. <laughs> 예, 좋았다. 좋았어. 이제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알 것 같아요. 땡겨서 땡기는 쪽으로 날아가는 거예요. 어, 어, 홀인원, 홀인원 한번 갑니다. 홀인원이요, 홀인원. 홀인원으로 휴, 들어가, 들어가. 아, 안 돼요. <laughs> 너무 셌어. 너무 셌어. 그렇지, 그렇지. Yes man, yes man, 빵. 아, 뭐야, 쟤도 파잖아. 아, 이 버디는 이제 원래 한 번에 넣어야 되는, 아, 원래 두 번에 넣어야 되는 거를 두 번에 넣으면은 버디였나? 아, 뭐였지? 한 번 줄이는 거였나? 어쨌든 점수가 작아야지 돼요. 점수가 적으면은 이기는 거거든요. 간다. 간다. 맵이 어떻게 생긴 거야, 이건? 어, 이거는 되게 복잡하게 생겼네. 파워를 이 정도로, 호호, no. <laughs> 나, no. 어, 저 친구 좀 세게 쳤어. 나도 좀 세게. 호호. 아우, 하나 더 가야 되는데. 절로 가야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, 너무 셌어. 아, 안 돼요. 됐다, 됐다. 어, 못 들어갔어. 저 친구 못 들어갔어. 난 들어간다. 들어가, 아, 들어갔잖아. 저 친구 들어갔잖아. 아, 뭐야 이거. 녀석이, 이거 공녀석이 날 막았어. 쏙. <laughs> 안 돼. 아이, 점수가 낮아야지 이길 수 있는 거거든요. 점수가 낮아야 이기는 건데 이십삼 점이야. 쟤는 이십일 점이고 저보다 이 점이 더 낮습니다. 어, 이거는 핀볼이잖아. 이거는 완전 운빨, 운빨 게임인데요. 과연 넣을 수 있을 것인가? 아니네. 어디로든 가든지 들어가지긴 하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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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예! <laughs> 예! 홀인원! 홀인원이에요, 여러분! <gasps> 홀인원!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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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홀인원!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아이고. 아이고, 아니야. 그래도 아직 일 점 제가 이기고 있어요. 저기 방금 전에 조금 잘못했는데 여기는 여기로 빠져나가면은 한 번에 잘하면 또 홀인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. 그러면은 조금 세게 쳐봐라. No, no, 너무 셌어. 조금 약하게 쳐봐라. 어, 됐다. 와, 대박, 대박. 대박이에요. 들어가 불었거든요. 이제 여기서 놓기만 하면 되는데. 자, 어느 정도 힘으로, 요 정도 힘으로 쑥. Yes, man. 예. 골프, 골프 킹이다. 내가 바로. <laughs> 내가 바로 골프 킹이다. 아이고, 내가 넣으면은 다른 애가 치는 걸 못 보네. <laughs> 저 친구야 하나, 어, 오고 있다. <laughs> 굴러오고 있어요. 아, 나도 내 공 색깔 좀 바꾸고 싶은데. 아, 그게 못 바꾸네. 너봐. 너봐, 친구야. 아하하. 와, 팔 여덟 번이나 걸렸다고? <gasps> 엄청 많이 걸렸네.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저의 우승이 확실할 것 같네요. 안타깝지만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너무나 안타까운 거. 여기는 점프를 뛰어야 되는 것 같은데, 여기는요 조금 세게 쳐도 될 것 같아요. 너무 세게는 말고 그냥 그냥 세게 쳐버려. 하하. 오. <laughs> 그 다음에 저길로 노려가지고 쏙. 아, 못 넣었어. <laughs> 못 넣었어요. 나도 넣어야 되는데. 아, 됐다. 보기. 둘 다 착, 둘, 둘 다 이제 보기로 넣었어요. 크레딧이 쌓이면은 어디다 쓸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, 구 라운드, 구 홀이 이제 마지막 홀이 아닐까요? 근데 뒤에도 일일이 홀, 와, 이거는 뭐야? 헉, 이거는 좀 어려운데요? 뒤에 그 막아주는 그게, 오, 뭐야, 여기 조그맣게 이어져 있는 거잖아? 헉, 뭐야, 이거 완전 어려워요.
아! <laughs> 어, 떨어졌다. 아우, no! <laughs> 그래, 세게 튕겨! 불어! 그렇지! 쏙! 무적! 예, 예, 이겼다. <laughs> 이겼다. 이겼어. 이겼어요. 삼십 초 안에 넣지 못하면 저 친구는 또, 어, 탈락이 되어버릴 것입니다. 넣을 수 있겠니, 친구야? 넣을 수 있겠어? 빨리 들어와. 왜 안 들어오지? 어디 갔어? 나갔나? 나가면 안 되는데. 친구야. 친구야. 어, 왔다, 왔다. 왔다. 빨리 빨리 오 초 남았어, 친구야. 아오, 일 초. 아우, 저 친구 못 넣었어요. 아, 아, 세상에 못 넣었어. 여기 뭐야, 나머지도 이것도 다 해야 되는 거야? <laughs> 구울까지 아닙니까? 뭐지, 또 있네. 또 있잖아, 진짜. 이번에는 저 슬슬 그 경기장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점프대가 있는데 점프를 힘껏, 힘껏, 힘껏. 와, 와, 저 재능 있는 것 같아요. 골프에, 골프에 재능 있는 것 같아요. 진짜, 진짜 재능 있는 거. 턱! 아, 각도가 조금, 각도가 조금 빗나갔어요. 두 번에 넣었으면 버디를 얻을 수 있었을 텐데. 아, 버디네, 세 번에 넣어도? 대박! 버디예요, 버디, 버디, 버디. 아, 아, 죄송해요. 버디, 버디 아시나요, 여러분? <laughs> 제가 이제 중, <laughs> 제가 중학생 때 아주 핫했던 지금의 카카오톡 같은 그런 메신저 같은 거였는데 지금은 망해서 없어져 버렸죠. 좋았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판, 여덟 판을 더 해야 되는데, 원래 이제 골프 같은 경우에는, 어, 돈이 많은 사람들의 전유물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로블록스 세상에서는 돈이 없는 사람들도 모두 다 같이 재밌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어버렸던 것이었던 것이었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해가지고 쏙 튕겨가지고 갈라 그랬는데 이렇게 갔다가 망해 불었네. 이렇게 해가지고 슈 날아가고 싶었는데 이게 안 되네요. 얘는 살짝 가자. 살짝 가고, 좋아요. 튕겨서 가야겠다. 아이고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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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, 어, 너무 세게 갔어. 살살 가야 돼요. 아, 여기서부터는 조금 힘 조절이 필요하네요. 조심히 멈춰. 그 다음에 여기서도 살짝 굴러간 다음에, 그렇지. 여기서도 살짝 혹. <laughs> 와, 점점 어려워지는데? 스테이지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. 여러분, 큰일 났어요. 그리고 크레딧은 이백 크레딧을 모았는데, 아, 이 크레딧으로 뭘 할 수 있을까? 여기는 뭐야? 왜 구멍이 뚫려있지?
오, 아, 뭐야, 홀이 두, 두 개예요. 홀을 두 번 들어가야 돼요. 뭐야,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가지고 조심히 가야 돼요. 요호, 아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그렇지. 똑 떨어져가지고 쏙 들어왔는데, 잠깐만, 멈춰, 멈춰, 멈춰요, 맨. 그렇지, 됐다. 아, 아, 저기서 한 번에 올라가야 되는데 못 올라가면 떨어질 수 있거든요. 어, 됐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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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대박. 녀석 들어갔어. 오, 어, 근데 세 번이잖아. <laughs> 근데 세 번이잖아. 하이프레븐, 하이프레반 친구? 이 친구 이거 골프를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인 것 같습니다. 어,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골프를 치고 있는 것만 봐도 알 수가 있죠. 자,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냐? 세게, 일단 세게. 어우, 치면 안 되고요. 세게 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절로 세게 가야 돼요. 절로, 절로, 절로 세게. 빡! <laughs> 아, 이게 아니었네. 어떻게 가야 되지, 이거? 너무 세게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었어. 호호, 아, 뭔가 우연히 되어 불었습니다. <laughs> 뭔가 우연히 되어 불었어요. 아, 들어가! 아, 그게 안 들어가네. 휴, 뭔가 우연히 되어 불-, 뭐 나갔어! <laughs> 나갔어! 나갔다고요. 이 친구 이거 나와 결투를 하다가 나가버렸어요. 어, 저기서 이제 너무 화가 나서 나가버렸나봐요. 안 돼. <laughs> 나 혼자 골프라니. 혼자 치는 골프도 재밌긴 해요. 맞아. 응? 혼자 쳐도 재밌어. 맞아. 드디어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. 홀인원 한 번 했는데 백 크레딧 줬거든요. 일 등! <laughs> 참, 참여 인원 한 명. 일 등! 가든 트로피칼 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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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. 문. 잠깐만요. 저 근데 나가고 싶은데요. <laughs> 나갈 수가 없잖아. 뭐야 이거 나갈 수가 없어. 이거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제가 끄고 다시 켜볼게요. 됐다. 여기로 들어왔는데요. 어, 크레딧으로 뭔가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customize를 들어가서, 아, 아, 모자를 사려면은 오백 원이요? 오백 원이 필요해요. 와, 여기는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? 여긴 또 사람이 많아요. 분홍색, 핑크색 오백 원이요? 와, 너무나 비싼 거. 너무 비싸잖아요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너무 비싸요. 하얀색으로 하고, 와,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사람이 많은 곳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뭐야? 어, 모자 쓰고 가는 거 봐. 모자는 안 굴러가. 세상에, 세상에요. 한 번에 수. 나는 이미 튜토리얼을 하고 왔다고. 혼자서 외로운 시간을 다 견디고 왔단 말이다. 안 돼요. 벙커로 빠져버렸고요. 위로 올라가가지고 절로 꺾어야 되는데. 쫙. 오오오오오, 좋았어, 좋았어. 직진맨! 아! <laughs> 아, 들어갔다. <laughs> 아, 와, 되게 잘하잖아, 얘네들. 와, 뭐야. 아, 이제 경기 시작된 참이었어요, 막. <laughs> 사람들 많은 곳에서 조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, 끝까지 하진 않을 거고요. <laughs> 어차피 이제 점수가 너무 높아져가지고, 뭐, 물론 경기는 끝까지 봐야지 알 수 있는 것이지만, 요까지만 딱 들어가면은, 자, 당구로 생각을 합시다. 탁, 탁, 아! 아, 아, 절로 들어갔으면은 단번에 들어가 버리는 것이었는데, 아, 아, 그게 안 됐네. 그게 안 돼버렸어요. 와, 뭐야, 한 번에 들어가 버렸어. 초록색, 뭐야. 왜 이렇게 잘해? 애들 되게 잘해요. 애들 다 너무 잘해요. 쏙. 홀인원 두 번만 더 하면은 모자 살 수 있는데, 나도. 아, 나도 모자 사고 싶다. 나도 모자 사고 싶다. 얘네들만 모자 쓰고 있어요. 나도 모자 쓰고 싶어, 얘들아. 어? 어, 뭐야, 저기 빨간 공 아직도 안 굴러왔잖아. 야, 빨리 와. 친구야, 빨리 와. 친구야. 그렇지. 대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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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러가지고 맥 드래곤 게이머, 엠씨 드래곤 게이머. 와, 세상에 아이디가 엠씨 드래곤 게이머라는 아주 어마어마 무시무시한 아이디를 가진 친구였습니다. Hello 미스터 피기 위거니 친구 아이디에 피그가 들어가. 친구야, 친구, 친구라고요. <laughs> 우린 친구야. 여기는 무슨 맵이지? 오, 오, 살짝 튕겨. 살짝 튕겨가지고, 아이고, 큰일났다. 아, 여기까지 가, 갔어야 되는데. 조금 더 갔어야 되는데. 안 돼요! 아주 약하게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조금 세게. 조금 세게. 후, 떨어지면 안 돼요. 됐다. 그 다음에 이제 한 번에 들어갈 거예요. 한 번에 방향을 맞춰서 쏙. 예. <laughs> <laughs> 아, 다른 친구들 막 날아가고 있죠? 아이 뭐야, 이 머리띠 뭐야 저거. 머리띠 뭐야. 골프공에, 골프공에 누가 모자 씌워놓고 칩니까? 네, 반칙 아닙니까? 나도 모자 씌워주고 싶다. 근데 그러려면 크레딧이 오백 원이나 필요해요. 크, 너무나 비싼 거 오백 원이나 있어야 된다고요. 어, 색깔 핑크색으로 바꿨는데 또 오백 원 있어야 돼요. 엄청나게 쳐야 된다는 소리죠. 와, 대박. 근데 이걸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. 각각 갓겜입니다. 갓겜. 여기 중간에 쏙 들어가면은 여기로 딱 들어가가지고 될 것 같은데, 쏙 들어가야 되는데 쏙 톡! 홀인원! 예, 예, 여러분 해냈어요. 홀인원 해냈다고요. 한 번만 더 하면은 모자 살 수 있어. 한 번만 더. 홀인원 한 번만 더. 역시 꿈은, 꿈은 이루어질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었다. <laughs> 뭐야, 나만 홀인원 한 거 아니잖아. <laughs> 홀인원 한 친구 왜 이렇게 많아? 정말, 정말 많이 넣네 홀인원을. 어, 여기도 홀인원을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딱 높이 딱 힘을 딱 맞춰가지고 쳐야 돼요. 방향은 요렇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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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모자랐어. 조금 모자랐어요. 여기서는 이렇게. 아이고, 보기다 보기. 파, 파는 아니겠지? 아, 파네. 파네. 다행이다. 아, 파예요. 어, 아, 홀인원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홀인원 친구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 친구야 빨리 넣어봐. 뿌, 뿌. 빨리 쳐. 친구야 올라와. <laughs> 언덕을, 언덕을 못 올라간다. <laughs> 언덕을 못 올라가고 있고요. 올라왔네. 친구야 빨리 쳐. 그렇지. 됐다. 넣었어? 못 넣었어? 왜 이렇게 왜 안 끝나? 한 놈 더, 한 명 더 있는 거야? 와, 홀인원 한 친구 있어요, 한 명. 대박. 아, 뭐 여기도 있네. 아, 저, 쟤네들이 안 했구나. 오백 원 모아가지고 모자를 사는 것이 저희 꿈입니다. 여기도 홀인원이 가능하지 않을 것 같고요. 왜냐면은 여기는 이렇게 그 언덕이 두 개나 올라와 있거든요. 저 언덕 두 개를 싹싹 피해가지고 절로 싹 넣어야 되는 건데. 슈후, 발사! 어, 여기는 벽에 이제 부딪혀가지고, 그렇지. 안전하게 들어가자. 무리하지 말고 들어가는 것이요.
오, 아, 조금만 더 각도 맞춰서 튕겼으면은 들어갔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, 아, 파로, 파 했어야 되는데 보기네. 아, 칠십 원 더 모아야 되는데. 칠십 원을 더 모아야 되거든요. 오백 원이 되려면. 칠십 원이 되면 나도 모자를 사 버릴 것이요. 이 녀석들 이거 비싼 모자 아니야? 이거 막 하얀 모자 이런 거? 엄청 막 비싼 모자도 있더라고요. 보니까 아까. 여기 다음 맵은 홀인원 한번 노려볼 만도 한 것 같은데요. 파워를 풀 파워는 아니고 조금 풀 파워보다 약하게 해가지고 여기로 슉 날아가가지고 여기로 쏙 들어갈 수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이 맵이 맞을 거야. 오, 잘한 편이야. 오, 세 번에 놓은 친구도 있네. 와, 진짜 골프들의 고수들이 많구만요. 어, 골프의 고수가 많아요. 여기서 잘 날아가야 돼요. 잘 날라서 여기로 빠지지 않고, 어, 아니네. 빠져도 되네. 근데 절로 빠지면은 쏙. <laughs> 여기로 빠지고 싶었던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파! <laughs> 오십 원, 오십 원 남았다. 오십 원 남았어. 아자, 으, 오십 원만, 오십 원만 더 벌자. 다음은 구멍이 두 개가 있어요. 요로 빠져도 되고 요로 빠져도 되고, 어, 사실상 아무데로나 빠져도 되기 때문에, 아! 아니었다. 아무데로나 빠지면 안 되는 거였어요. 저쪽으로 빠졌어야 되는데, 하하, 강속구 한 번 더 튕겨서 쏙 들어갔어야 되는데, 아이고, 앞으로 쪽으로 좀 더 앞으로 가서 빠졌어야 되는데, 어쨌든 파! 이러면은 삼십 원. 자, 이번 경기장은 가운데에 네모가 있는 곳입니다. 그래가지고 조심히, 뭐야, 두 개잖아 네모가. 아, 조심히 가야 돼요. 어, <laughs> 조심히 가야 된다니까. 글렀어. 글렀다고요. 어, 여기서 잘 튕기면은, 와, 쟤는 뭐 세 번 만에 가버렸어. 완전 말도 안 돼요. 띠용 띠용, 들어가 들어가, 그대로 들어가라. 아, 아, 정말 아깝네. 들어갔으면 완전 대박. 와, 됐다. 이제 십 원만 벌면 돼요. 이번엔 일단은 우후후, 제자리. <laughs> 괜찮아요. 십 원만 벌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휴 하서 여기서 잘 튕겨서 가면 되거든요. 잘 튕겨서 똥, 똥, 똥. 아, 와, 벌써 너네들은 뭐야 이거. 얼마나 잘하는 거야 이거 골프를. 똥, 똥. 안 돼. 안 돼. 이렇게 잘하니 얘들아. 보기 십 원 됐다. 오, 오백 원 모았어요. 자, 이제 모자를 한번 사볼게요. 와, 이거 구체 질감 바꾸는 것도 있는데, 와, 와, 이거 유리공 이거 완전 좀 탐나긴 한데, 뭐야 이거 모자 이거밖에 못 사잖아. 아, 아. <laughs> 모자 씌우고 한 번만 해볼게요. <laughs> 모자를 씌우고 단 한 번, 단 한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기, 아, 뭔가, 뭐야, 왜 모자 안 썼어? 아, 썼다. 맨, 모자맨. 나는, 나는 여행을 좋아해요. 골프공이지만 여행을 좋아해요. 튕기는 방향으로 모자가 돌아가죠. 쇽쇽쇽쇽. <laughs> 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미니골프라고 하는, 어, 로블록스의 게임이었는데요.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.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. 아까 맨 처음에 했을 때 혼자 했을 때 굉장히 조금 뭐야 왜 아무도 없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홀인원의 기회, 찬스 man, yo man, superpower man. 아, 아, 안 됐고요. 자, 그래도 모자로 돌리면서 방향을 딱딱딱 쳐다봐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갈 수도. 와, 저 한 번 넣어버렸어. 와, 대박. 한 번 넣어버렸어요. 오, 모자를 마구마구 흔들고 있고요. 슈, 빠. <laughs>